안녕하세요, 미쥬예요. 오늘은 제목 보셨다시피 블랙헤드를 자극 없이 관리할 수 있는 클렌징 제품부터 저의 올바른 세안 꿀팁까지 한번 담아봤는데요. 요즘 마스크 쓰는 게 일상화가 되다 보니까 피지랑 각질, 블랙헤드까지 생기기 쉬운 피부 컨디션이 되더라고요. 근데 그럴 때일수록 클렌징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오늘은 저처럼 민감성인 피부도 짜지 않고 자극 없이 블랙헤드를 관리할 수 있는 방법들을 한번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그런 아이템으로 블랙헤드의 제거에 도움이 되는 한스킨 클렌징 라인 제품들을 한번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첫 번째로 클렌징 오일 제품이 있는데요. 클렌징 오일은 세 가지 타입으로 나눠져 있는데요. 첫 번째는 건성용의 아하, 두 번째는 지복합성용의 바하, 그리고 세 번째는 민감성용의 파하 제품이 있어요. 바로바로 이 제품인데요. 저는 피부가 민감한 편이라서 이 파하 제품을 선택했어요. 요 한스킨의 클렌징 오일 and 블랙헤드 이 파하 제품이 이천이십 년도 글로우픽 어워드 클렌징 오일 부분에서 위너로 선정됐다고 해요. 이 제품은 모공 부각되고 예민해지기 쉬운 수부지 피부를 위한 제품이에요. 텍스처 자체가 굉장히 두툼하면서 고밀도 오일 텍스처로 이루어져 있어서 사용감이 굉장히 부드러우면서 편안함을 줄 수 있는 제품이에요. 이렇게 블랙헤드 클렌저 맛집에서 또 신상품으로 블랙헤드 클렌징 젤폼이 나왔다고 해요. 바로바로 짜잔! 이 제품은 한스킨의 블랙헤드 멜팅 클렌징 젤폼이에요. 이 제품은 제주 조릿대 차콜을 담은 블랙 캡슐이 들어가 있는 젤폼이에요. 이 안에 블랙헤드 캡슐이 팡팡 터지면서 보습을 선사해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직접 사용해보니까 피지가 나오는 아침 세안용이나 가볍게 메이크업 했을 때 사용하기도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 제품 자체가 사용하고 속당김이 느껴지지 않으면서 마무리감은 촉촉한 편이더라고요. 이 클렌저 제품은 수분 보호막은 지키면서 과도한 피지는 녹여주는 gel to foam 저자극 클렌저예요. 세 번째 제품은 바로 클렌징 파우더 제품인데요. 이 제품은 스페셜 케어 제품으로 효소 딥 클렌징이 가능한 파우더 타입의 클렌징 제품이에요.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각질이 많이 쌓였다 싶을 때 사용해주면 좋은 아이템이에요. 이 제품 안에는 모공 속 노폐물을 흡착하는 모로칸 용암 점토가 이만 피피엠 함유되어 있다고 해요. 부드럽게 각질을 탈락시키는 단백질 효소 제품을 파파인이라고 한다고 해요. 이 제품은 피부에 순한 약산성 포뮬러로 건강하고 매끄러운 피부결을 유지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이제 한스킨 클렌징 라인 세 가지 제품으로 올바른 세안법을 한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Go go!
일 차로 클렌징 오일을 사용해 줄 건데요. 샤워 후 모공이 열린 상태나 저처럼 온타올로 모공을 열어줄게요. 이제 손바닥에 두세 펌프가량 적당량을 덜어 피부에 도포해줄게요. 이때 오일량이 너무 적으면 피부에 자극이 갈 수 있으니 충분한 오일을 덜어 도포해주세요.
볼, 이마, 코, 눈 순서로 롤링하면 피지 블랙헤드가 자연스럽게 탈락된 걸 볼 수가 있어요. 저도 얼마 전에 이렇게 블랙헤드 관리했는데도 불구하고 피지가 많이 나오더라고요. 파하 타입은 유화되는 제품으로 마사지 후 물을 묻혀 희뿌옇게 변하는 유화 과정을 꼭 거쳐서 클렌징을 마무리해주세요. 유화 과정이 정말 정말 중요해요. 이 차로 클렌징 젤폼을 사용해줄게요. 클렌징 젤폼을 적당량을 손바닥에 덜어 물을 묻혀 충분히 거품을 내준 뒤 부드럽게 클렌징 후 미온수로 깨끗이 헹궈줄게요. 이 제품은 제주 조리대 차콜을 담은 블랙 캡슐이 함유되어 있어 클렌징 시 블랙 캡슐이 깨지면서 피부에 보습감을 줘요. 거품이 풍성하게 잘 나는 편이고 부드럽게 클렌징 돼요. 과도한 피지는 정돈되면서 촉촉한 마무리감을 선사해줘요. 모공 클렌저 제품을 사용하고 나면 건조하거나 쉽게 당기기 쉬운데 이 제품은 세안 후 건조함 없이 촉촉하게 마무리돼요. 그래서 요즘 아침에 피지 분비가 많이 올라올 때 사용해보니까 확실히 코 부분이 매끈해지더라고요. 삼 차로 파우더 제품을 사용해줄 건데요. 블랙헤드 엔자임 클렌징 파우더는 스페셜 케어 제품으로 일주일에 한두 번 각질 케어가 필요할 때 사용해주면 돼요. 이 제품은 사용하면 굉장히 매끄러운 피부결로 개선이 돼서 저는 특히나 각질이 많이 쌓여서 피부가 거칠어졌을 때 사용하고 있어요. 이 제품은 파우더를 물기 없는 손에 덜어 물을 조금씩 추가하면서 거품을 내준 다음에 거품이 생겨나면 가볍게 마사지하듯 클렌징해주고 미온수로 헹궈주면 끝이에요. 확실히 이 삼 단계 방법으로 클렌징하면 피지랑 블랙헤드가 정돈된 게 눈에 보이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클렌징 한 후 before after를 보여드렸는데요. 어떠셨나요? 대박이죠? 진짜 굳이 짜거나 붙이는 이렇게 자극적인 방법보다는 블랙헤드를 클렌징만으로도 이렇게 관리할 수 있다는 점 여러분들도 잘 알아두셨으면 좋겠어요. 오늘은 자극 없이 블랙헤드를 관리할 수 있는 꿀팁을 소개해드리면서 한스킨의 다양한 블랙헤드 꿀템을 한번 소개해드렸는데요. 어떠셨나요? 진짜 저는 특히나 인기 상품이었던 오일 제품이 이렇게 피지를 잘 녹여내가지고 진짜 부드럽게 피지가 쏙쏙 빠져서 너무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블랙헤드 클렌징 젤폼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아침에 굉장히 코 부분에 피지가 많이 나오는 편인데 피지도 되게 가볍게 관리하기 쉽고 무엇보다 아침에 세안 후 당김이 없어서 사용감이 좋더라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파우더 타입의 제품은 스페셜 관리 제품으로 피부에 각질이 많이 쌓였을 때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해주고 있는데 진짜 피부결이 매끈매끈해지면서 부드러워진 느낌이 들더라고요. 요즘 여름이다 보니까 피지 분비가 많이 일어나면서 블랙헤드 관리에 굉장히 신경 쓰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짜거나 이렇게 뜯는 자극적인 방법보다는 오늘 소개해드린 방법처럼 이렇게 부드럽게 클렌징 제품을 활용해서 블랙헤드를 관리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엔 더욱더 매력적인 뷰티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안녕!